안녕하세요. 오월의한의원 홍원장입니다. 오늘은 뇌졸중, 흔히 중풍이라고 부르는 병 이후에 나타날 수 있는 후유증과 이를 관리하는 효과적인 방법인 도침치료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뇌졸중 후유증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뇌졸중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서 발생합니다. 생명에 위협을 줄 뿐만 아니라 회복 후에도 다양한 후유증을 남길 수 있는데요. 대표적인 증상으로 한쪽 팔다리가 굳어져서 움직이기 어려운 경우, 근육에 힘이 들어가지 않아 일상생활이 불편한 경우, 손과 팔이 뻣뻣하게 굳어서 펴기조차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들은 단순히 불편함을 넘어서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고 가족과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미칩니다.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런 후유증으로 고통받고 있을까요? 자료에 따르면 뇌졸중을 경험한 분들 중 약 43%가 뇌졸중 후 강직으로 고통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렇다 보니 환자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들도 경제적, 심리적으로 큰 부담감을 느끼게 되는데요. 병원에서는 주로 물리치료나 약물치료, 보톡스 주사 등을 사용하여 후유증을 관리합니다. 하지만 이런 방법으로 장기적으로 사용했을 때 부작용 우려가 있을 뿐더러 그 효과에 대해서도 불분명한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문제를 효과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도침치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도침치료 들어보셨나요? 도침은 한의학에서 사용되는 특수한 침으로 칼날 모양으로 설계된 얇은 침입니다. 이 침을 사용하게 되면은 근육과 연부 조직의 유착을 효과적으로 풀어줄 수 있습니다. 뇌졸중 후유증으로 나타나는 강직이나 운동장애는 주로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하거나 유착되는 데서 비롯됩니다. 도침은 이런 유착을 직접적으로 분리하여서 근육을 이완시키고 혈액순환과 신경의 흐름을 개선해서 운동성을 회복시켜줍니다. 특히 뻣뻣하게 굳은 근육, 관절의 운동장애, 강직으로 인한 통증 완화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뇌졸중 후 강직의 도침치료 케이스 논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논문에 따르면 환자분은 57세 남성으로 2011년과 12년에 연속적으로 뇌경색을 두 번 경험하셨습니다. 그 후 왼쪽 팔다리가 굳고 힘이 없어서 일상생활에 큰 어려움을 겪고 계셨는데요. 특히 왼쪽 팔꿈치 관절이 잘 펴지지 않아서 불편함을 호소하셨습니다. 환자분께는 총 21일간 7회의 시술이 진행되었는데요. 치료 부위는 팔꿈치 관절을 움직이는 아래팔 근육을 타겟으로 했고, 한번 시술할 때는 치료점을 2개를 넘지 않게 치료했습니다. 시술 전 이 환자분은 팔꿈치를 120도까지밖에 펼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치료를 받은 이후에는 30도가 개선되어서 155도까지 팔을 펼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이 치료가 단 21일 동안 7회 시술로 진행되었다는 것이고, 또한 해당 사용된 치료 포인트는 단 2회로 굉장히 적은 치료점만으로 이런 결과를 얻었다는 점입니다. 이 사례는 도침 치료가 뇌졸중 후 강직에 효율적이면서도 효과적인 치료 방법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도침 치료는 이렇게 진행됩니다. 먼저 환자의 상태를 면밀히 진단하고 강직이나 유착이 있는 부위를 파악합니다. 그 후 주 2, 3회 시술로 유착된 근육과 조직을 풀어줍니다. 도침은 일반적인 침과 달리 미세 조직에 직접 작용하기 때문에 치료 후 바로 뻣뻣함과 통증이 완화되는 효과를 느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물론 치료 중 약간의 불편함을 느낄 수는 있지만 대부분 참을 정도의 자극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꾸준한 치료를 통해서 장기적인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뇌졸중 후유증은 시간이 지날수록 관절과 근육이 더욱 굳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초기에 집중적으로 치료를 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도침치료는 강직과 통증 완화뿐만 아니라 혈액순환과 신경기능 개선으로 환자분들의 재활과 삶의 질 회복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뇌졸중 후유증으로 강직, 통증, 운동장애를 겪고 계신다면 주저하지 말고 도침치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